메트라이프 글로벌 자원봉사 캠페인 Volunteering with Purpose가 돌아왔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시작된 Volunteering with Purpose는 시월 한 달 동안 메트라이프 임직원들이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글로벌 자원봉사 캠페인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 총 사만 오천 시간의 봉사활동을 목표로 시월 한 달간 전 세계에서 진행돼요. 참여 방법은 두 가지. 첫 번째, 한국은 독거 어르신을 위한 산타클로스가 됩니다. 어르신의 건강과 정서 지원을 위한 스칸디아모스 액자를 만들어 따뜻한 방한용품과 함께 어르신 댁으로 배달하는 활동. 팀 동료들과 함께 시월의 산타클로스가 되어주세요. 지금 본사와 지점에서 삼백육십 명의 산타클로스가 열심히 활동 중. 두 번째 참여 방법. 골라서 하는 글로벌 자원봉사 활동. 메트라이프 자원봉사 플랫폼에서 지금 참여하세요. 스페셜 올림픽 선수 응원하기, 반려동물 사진 활용 간병인 정서지원 활동, 의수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이 있어요. 여러분의 손길로 따뜻함을 전하세요. Volunteering with Purpose.